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라젠이 주초반에 급락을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최근 급등세를 단 한 번에 물을 완전히 그 흐려버리는 그런 정도의 급락 패턴이 나타났고, 자, 외인들 매매 동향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난 금요일에 백오십만 주 들어왔다가 이백십오만 주나 털고 또 나갔어요. 자, 이거 도대체 외인들이 뭐 장난질 치는 겁니까? 이거 뭡니까, 여러분? 음, 자, 이 상황을 우리가 한번 합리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우리가 감정적으로 동요할 게 아니라 제대로 한번 살펴보고 싶어요. 그래서 수급이라든가 재료라든가 시장 분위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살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승부주도 하나 말씀드립니다. 신라젠, 신라젠대로 매매하고 이 승부주는 승부주대로 승부를 걸어보고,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꼭 여러분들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럼 신라젠 말씀을 드리는데, 아, 여러분들에게 계속 그 중요한 도움을 드릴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성원해 주시는 것 대단히 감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자, 갑작스런 이런 변화가 왔을 때 여러분들 참 그 당황할 수밖에 없는데, 네, 이런 부분들은 제가 사안이 발생할 때마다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바로바로 정보 드리고 사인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물론 영상도 보시지만 영상은 좀 느린 그런 속성이 있으니까 텔방으로 꼭 들어오세요. 신라젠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텔방에 초대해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네, 문자를 꼭 주세요. 자, 여러분 이, 이렇게 매도를 한 주체는 여러분들이 아마 확인을 하셨겠지만 이 신한증권과 이 제이피모건 얘네들이죠. 아, 특히 그 신한이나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는 특히 그 공매나 대차하고 연계해서 자, 이런 매매를 급작스럽게 이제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패턴이 발생을 했, 했는데, 자, 여기 보신 바와 같이 신한이나 제이피모건은 계속 사들어오다가 한꺼번에 던져버렸어요. 그죠? 한꺼번에 던져버렸습니다. 여기 나온 바와 같이 신한 창구, 제이피모건 창구 모습이 보이죠? 어, 굉장히 좀 유감스러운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얘네들이 신한이나 제이피모건에서 최근에 그 계속 사자가 들어온 거 있죠? 순매수한 거. 아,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어, 본래 의미의 순수한 매수로도 들어온 것이 있지만, 주가가 이제 쭉 얘네들이 공매를 쳤는데, 예전에 공매를 쳐놨는데 주가가 쭉 올라오니까 상환을 해야 되잖아요. 얘네들 입장에서는 계속 올라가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숏 커버링 매수, 요거 두 개의 합이 순매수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자식들이 말이죠. 공매를 쳐놓고 주가가 떨어지기를 바랬는데 올라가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숏 커버링 순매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 놓고 이제 손해본 걸 만회하려고 여기서 공매도 치기도 하고, 그리고 매도를, 현물을 매도를 하기도 하면서 주가를 확 내려버리는 그러한 패턴도 발생을 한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공매도 동향 보시면 삼십이만 주나 순매도 많이 했잖아요. 그죠? 얘네들이 최근에 공매도 치면서 아직 상환을 못한 게 있을 거예요. 계속 올라가면 손실이니까 공매 때려버린 겁니다. 그죠? 그리고 뭐 현물도 뭐 매도를 친 게 있을 거고요. 뭐 예를 들면 프로그램 매도라든가. 자, 그런 식으로 이제 농간을 부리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패턴은. 그죠? 어, 사실 우리가 재료적인 측면으로 비에이엘 공팔구일과 관련해서 어, 임상 승인 받은 거, 특히 그 오가노이드 쪽이기 때문에 요 부분의 임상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작용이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이데일리에서 지난번에 십이월 육일 날 첫 오가노이드 임상 아, 이 건이라는 그 긍정적 기사를 썼지만, 자, 이런 건의 메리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만들어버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주주 입장에서는 참 난감한, 아, 그런 상황이죠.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음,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보십니까? 악재가 있어서 민 건 아니에요. 그죠? 수급으로 공매나 대차 가지고 얘네들이 그 원치 않는 방향으로 주가 올라가니까 매도를 때려버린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일봉은 그렇다 전치고, 예, 어떤 주가의 흐름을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긴 시각의 흐름은 주봉 같은 경우 우리가 보면서 예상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주봉 모습을 보면, 자, 예전에 뭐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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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서, 자, 좀 그 오랜 동안의 어려움에서 이제 위쪽으로 가려 하는 바닥이 미세하게 높아지는 그런 패턴이 발생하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긴 시각 흐름으로는 백사백에 이어서 비에이엘 공팔구일로 신라젠이 다시 되살아나는 그런 패턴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는데 주목을 해야 돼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지금 신라젠이 위기 상황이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최근에 한번 가만히 보시면 자본 총계를 굉장히 많이 늘려놨습니다. 뭐 증자라든가 이런 건 통해서요. 그죠? 그러니까 자본금 대비해서 자본 총계가 거의 더블 정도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 어떤 자본의 일부 잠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전혀 발생하지 않고 재무적으로 괜찮아졌어요. 지금. 재무적으로 괜찮습니다. 이게 우리가 그 신라젠이 버텨갈 수 있는 강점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현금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돼요. 현금 부분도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일단 뭐 예를 들어서 유동자산은 구백억이지만 유동부채는 사십팔억. 거의 부채를 안 쓰고 있어요. 그런 데 대한 부담이 없잖아요. 그리고 유동자산 구성 내역도 보면, 자, 지금 현재 유동금융자산이 한 육백이십억, 그리고 이백삼십억의 현금성 자산, 그러니까 구백억 정도를 현찰로 딱 들고 있단 말이에요.
이 정도면 임상하는데 지금 현재 당장 부대낄 게 없다 이거예요. 현금 구조도 많이 좋아졌고 지난 삼 분기 기준으로 재무적인 것도 많이 보충을 해놨다. 자, 그러면 이렇게 흔들었다 하더라도 흔들었다가 다시 갈 수 있는 확률은 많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죠? 예. 예전에 여러분 사월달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사월달 이때는 뭐 크게 급등을 해서 그만큼 조정폭이 좀 깊었을 수도 있어요. 네, 이때 당시는 한 이 점 오 배 정도 시세를 냈잖아요. 지금은 뭐 더블 시세도 못 냈고 한 육십 퍼센트 시세 나고서 조정받는 건가요? 그죠? 이런 그 기나긴 조정을 겪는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우리가 아까 주봉에서도 확인했잖아요. 예, 여러분들이 이 신라젠을 단타 매매하려고 하신 분들은 없어요. 예전부터 고생하시면서 주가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서 좀 길게 보고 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좀 흔들림은 좀 견뎌봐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런 견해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죠? 그리고 요번에 한번 그 조정 양상도 잘 보자고요. 그래서 그 조정 양상이 좋은 조정일 수도 있고 나쁜 조정일 수도 있는데 요걸 checking을 한번 잘 해보면은 좀 윤곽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오늘 신라젠이 이렇게 급작스러운 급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실망하셨을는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뭐 단기 매매하려고 신라젠을 매매하는 건 아니잖아요. 신라젠에 투자를 하시는 거지 단타 매매하려고 이 종목 하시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저는 단타 매매 관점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죠? 자, 일단 그런 상황이라는 거 좀 생각을 하시고요. 어, 여하튼 이 긴급한 상황이나 또는 정보나 사인, 네, 요거는 아, 여러분에게 하여튼 조금이나마 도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 꼭 여러분이 신라젠이라고 문자를 꼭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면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돼요. 신라젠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 케어를 할 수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음, 꼭 문자를 주세요. 예. 그리고 어, 구독자 무료 혜택도 드리니까요. 참고사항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신라젠뿐 아니라 승부주를 하자고 말씀드렸죠. 신라젠은 신라젠대로 하고 승부주를 여러분 공략을 한번 해보세요. 예, 지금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예요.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오천에서 일조 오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일에서 삼 개월 정도, 빠르면 일 개월 바로 승부날 수 있습니다. 늦어도 삼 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삼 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일, 이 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에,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예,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에스씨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일, 이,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일, 이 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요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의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일 개월, 늦어도 삼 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아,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어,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다섯 배에서 여덟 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씨비비더블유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사백억 내지 칠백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딩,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어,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